안녕하세요. 갈색토끼입니다. 오늘은 제가 햄스터 수가 인데요. 어? 어? 저희 원래 뭐지? 골드리로 했잖아요. 근데 쫑이로 바뀌었어요. 골드리는 이름이 너무 길어가지고 쫑이를 짧은 걸로 바꿨어요. 근데 쫑이가 못 내려오고 있어요. 밥으로 저쪽으로 유인해도 저거 밥 보이시죠? 떨어진 거. 저걸로 유인해도 계속 조금만 주워가지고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. 그렇게 햄, 뭐지? 골, 골든 햄스터가 겁이 그렇게 많나? 예전에 푸르드, 푸들이가 쓰던 건데 푸들이 어, 할머니 될, 할머니 된 것처럼 쫑이가 커졌어요. 예전에는 울 때는 피, 피 오줌 싸고 그랬는데 완전 새끼예요. 푸들이만한 게. 어, 떨어졌다. 저쪽에 내가 너무 밥을 많이 준 것 같아요. 저거. 응, 저거. 응, 밥이 아니고 껍질이었네. 이제 푸들이 식량 다 없, 없, 없는 게겠죠? 자, 하여튼 이래서 골, 골들이, 아니 골들이가 아니란다. 골든 햄스터 뭐 지금 못 내려오고 있고요. 쫑이 어떻게 해야 되죠? 내려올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댓글 알림 설정 잊지 말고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안녕. 아, 쫑아 너도 인사해야지. 어? 쫑이가 내려오는 건가요? 잠시만요. 아, 안녕. 오씨.